Beautiful soul, you out of control. Just like there's no body that be watching you, chasing the thrill with powder and pills. It's a girl's world.
안녕하세요. 저희가 결혼을 약속하고 집을 구해서 같이 살게 됐어요. 근데 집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싹 고쳤거든요. 2, 3년만 살고 이사갈 예정이라서 가전이랑 가구도 가성비 좋은 것들로 맞춰서 지내고 있어요. 그럼 홈투어 하기 전에 인테리어 과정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문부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이 낙엽 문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신 걸까?
그러니까.
입장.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주방도 <laughs> 색깔이 노란색이야. 이것도 다 바꿀 거고 여기가 침실로 쓸 작은 방이에요.
아, 더워.
화장실. 화장실도 너무 꼬졌어. 다 바꿔야 돼요. 여기는 티비 놓고 거실 놓고 할 거실, 아니 뭐래. <laughs> 여기는 티비 놓고 소파 놓고 컴퓨터 놓고 할 거실이에요.
TV를 놓고 거실 거?
여기 이런 문지방도 다 없앨 거예요.
근데 문지방 없애고 장판을 이렇게 이어지게 할 건데, 근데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좀 낮아.
응. 아, 높이가 달라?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끔 여기를 그라인더로 잘 깎아낼 거야. 이것 문틀도 다 철거해서 없애고 새 문으로 교체하고.
그럼 문틀이 아예 없어지고 문만 있는 거야?
아니지. 문틀 자체를 새로 심는 거지, 다시. 새 걸로.
아, 그럼 좀 깔끔한 모양 민자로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문선 몰딩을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여기 인테리어 다 한 모습을 다음에 담아볼게요. 이쁘게 잘 됐으면 좋겠다.
맞아.
그지?
어.
짠! 오늘부터 철거 작업 시작했어요. 여기 문틀이랑 문이랑 다 철거했고, 그리고 바닥에 보면 여기 문지방이 있었는데 이거를 철거하고 시멘트 사와서 미장 작업을 했고요. 여기 이것들은 현관문에 있던 방충망이랑 저거는 화장실 천장이거든요. 너무 이상해서 저거 다 띄워버렸고, 그냥 화장실이 이렇게 됐어요. 여기 거울이랑 다 떼어내고 천장도 다 떼어내고 여기 타일 작업도 싹 다 다시 할 거예요.
지금 화장실 이런 상태고, 거실로 들어가는 문에 보면은 여기도 원래 문 지방이 있었는데 다 철거하고 미장 작업을 했고요. 여기도 문 틀? 이런 게 있었는데 싹 다 없앴어요. 지금 선풍기로 이거 미장한 거 말리고 있고, 이거는 베란다에 있던 수납장인데 이것도 일단 새 작업을 해야 돼서 다 띄었거든요. 버릴지 말지 지금 고민 중이고, 지금 베란다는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도 타일 작업을 다 할 거예요. 이거 시멘트 하는 거 몇 킬로 썼다고?
2kg, 11kg, 18kg.
18킬로?
어.
<gasps> 엄청 많이 들어가네?
꽤 많이 파여 있었거든.
이거?
어. 가정용에서 쓸 수 있는 있어.
10킬로짜리는 안 팔아?
근데 거기에 철물점은 없더라고.
있는데,
원래 한 포대가 되게 큰 게 있어. 근데 그걸 사면 너무 많잖아. 근데 그건 싸대. 그렇게 사면은.
아니, 이것도 오늘 새로 산 거래요. 근데 무슨 한 10년 쓴 거 같아. 그지?
응,
거의 무슨 청동기 시대에서 쓰던 유물 같은데?
맞아.
<laughs> 이렇게 1일차 철거 끝. 오빠 수고했어.
별거 아니야.
오빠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화장실 타일이랑 시멘트 배달 와서 다 옮겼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지.
아니?
이거 하나에 거의 20, 30kg씩 하는 거라서 수레 끌고서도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오빠가 너무 고생 많이 했어. 미안해.
아니야. 안 힘들어.
근데 이게 진짜 제가 들 수가 없어요. 안 들려요. <laughs> 한다?
응. 파이팅. 잘해봐. 된다, 돼. 자기야, 돼. 그렇게 하니까. 뭉쳐버려. 오, 자기야. 확실히 두 번 칠하니까 장난 아닌데?
드디어 모든 인테리어가 끝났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일단 이거 도어락부터 다 바꿔서 설치를 해줬고요. 따라라라따. 완전 화이트. 모두 다 화이트로 꾸며버렸어요. 일단 여기 벽지도 모두 화이트로 지금 도배를 해둔 상태고, 여기 현관 타일도 짙은 그레이 색깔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여기 신발장, 이거는 저희가 모두 셀프로 필름 작업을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다 저희가 직접 붙인 거예요. 하얀색으로. 이거 손잡이 띄어서 다 붙이고 다시 결합하고, 그리고 여기 보일러실 겸 창고방도 이렇게 전부 페인트 칠을 해줬고요. 여기는 작은 방인데 저희는 침실로 쓸 거예요. 여기를 옷방으로 쓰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저희는 침실하고 거실에 분리를 두고 싶어서 여기를 아예 침실로 하려고요. 짠! 여기도 전부 하얀 벽지랑 이런 그레이 색깔 타일 모양 장판으로 해줬어요. 원래 맘 같았으면 포세린 타일로 여기를 딱 깔아버리면 예뻤을 텐데 일단 타일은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깨질 염려도 있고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LG에서 나온 장판으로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짠! 여기는 주방이에요. 지금 싱크대 상판은 아직 못 바꿔준 상태고, 원래 여기 상부장 하부장이 전부 엄청 노란 색깔이었거든요. 여기가 온통 하얗다 보니까 그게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냅둘까 하다가 이것도 전부 오빠랑 제가 셀프로 필름을 붙였어요. 게다가 여기도 완전 센 노란색이었거든요. 이거를 다 타일 페인트를 바른 거예요. 타일 페인트가 아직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돼가지고 후기가 별로 없어서 엄청 고민했거든요. 이걸 타일 페인트로 할지 아니면 진짜 타일을 덧방으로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타일 페인트 괜찮다는 말도 많이 있어서 저희가 타일 페인트 다 사서 직접 발라준 거고요. 이거 주방 후드도 이번에 산 건데 오늘 와서 설치했어요. 근데 이게 완전 하얀색이어서 예뻤을 텐데 이게 글라스 소재라서 이렇게 약간 푸른기가 돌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선택지가 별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는 화장실. 근데 보면은 문 색깔이 미묘하게 하늘색 같이 나오는데 이게 원래 카탈로그에서 봤을 때는 완전 하얀색이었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하늘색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미 달아버린 상태여서 <laughs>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것도 괜찮다고 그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 문 손잡이도 다 인터넷에 주문해서 바꿔 껴줬고요. 짠!
원래 천장도 엄청 이상한 거였는데 아예 이렇게 민자 벽으로 바꿔줬고요. 이거 수전, 저거 선반, 이거 세면대, 변기 싹 다 바꾼 거고 벽 타일은 그레이, 바닥은 차콜색으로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안방 겸 거실! 여기 원래 테두리가 엄청 이상한 색이었잖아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도 문지방이 있어서 여기가 분리된 느낌이 심했는데 이걸 다 철거를 하고 합판으로 다시 여기를 짠 다음에 필름을 다 입혀준 거예요. 이거 전등도 다 바꿔서 달았어요. 나름 이렇게 밝기 조절도 되고 이렇게 온도 조절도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에어컨도 어제 설치했어요. 그리고 베란다, 으차! 여기 이렇게 빨래를 걸 수 있는 건조대가 있고 여기 양쪽 벽에도 전부 하얀색으로 페인트 칠을 해준 거예요. 완전 더러웠었거든요. 바닥도 전부 깔아준 거. 짠! 이렇게 화이트하우스 완성입니다. 뿌듯! 일단 현관이랑 신발장. 여기 신발들이 이렇게 쫙 있고요. 여기는 밖에 나가기 바로 직전에 향수 뿌리는 향수존이에요. 현관에서 왼쪽으로 돌면 바로 침실이 있어요. 짠! 침대는 동서가구의 수납 침대예요. 수납 공간을 늘리려고 이렇게 수납 침대를 선택을 했고 여기 이렇게 헤드가 따로 있어서 위에서 애플워치나 핸드폰 충전할 수 있고 밑에 조명도 있어서 조명도 켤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불이 두 개예요. <laughs> 이불 하나 가지고 같이 덮으니까 잠잘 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자꾸 오빠가 이불 뺏어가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불 두 개 사서 편하게 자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컴퓨터. 이렇게 PC방처럼 <laughs> 컴퓨터 두 대를 나란히 놨는데요. 처음에는 컴퓨터를 거실에 둘까 생각도 했었는데 침실의 공간이 이만큼 남으니까 뭔가 버리기가 아깝기도 하고 거실에 이걸 두면 너무 좁아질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여기서 컴퓨터를 하자 이렇게 해서 같이 나란히 두게 됐고요. 이렇게 모니터 거치대를 사가지고 밑에 키보드랑 마우스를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긴 주방인데요. 저번에 힘들게 바른 타일 페인트 이거 벗겨질까봐 좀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잘 유지되고 있고요. 이거는 요리할 때 기름이 너무 튀어가지고 이렇게 가림막 사서 놨고요. 이거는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JOSEPH JOSEPH 주방기구 세트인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생긴 것도 예쁘고 이렇게 딱 세트만 사면 돼서 너무 만족감이 높고요. 이거는 락앤락의 칼 세트. 이렇게 작은 칼 두 개랑 큰 칼 세 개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삼성 비스포크 전자레인지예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깔끔해서 제가 이걸로 사달라 그랬거든요. 이것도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1, 2 커피 머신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닐라 라떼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바닐라 라떼 뽑아서 먹고 있어요.
이거는 유명한 쿠쿠의 에그밥솥. 이게 압력밥솥은 아니고 전기밥솥이긴 한데 저는 밥맛 괜찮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일단 디자인이 예뻐서 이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주방에서 뒤를 돌면은 이렇게 냉장고랑 청소기가 있는데요. 이거 냉장고도 삼성 비스포크 2도어 냉장고예요. 처음에 4도어를 살까 했는데 집에 비해 너무 크기도 하고 저희는 2도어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샀는데 그렇게 크게 부족함 없이 잘 쓰고 있고요. 이거 청소기는 일렉트로룩스 무선 청소기예요. 짠! 여기는 거실이에요. 일단 이쪽부터 보자면 이거 소파. 소파는 먼데이하우스 제품인데 3인용 소파고 컬러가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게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게 고정이 안 돼가지고 자꾸 이게 앞으로 밀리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일단 잘 쓰고 있고요. 여기 붙박이장. 붙박이장은 저희 집에 맞춰서 맞춤을 했고 딱 벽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all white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라서 열고 닫는데도 문제가 없고 최대한 넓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붙박이장으로 한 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열면 이렇게 옷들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2단으로 맞췄고 여기는 코트들이랑 원피스들 넣을 수 있게 1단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식탁. 식탁은 오늘의 집에서 산 건데 6명까지 앉아서 먹을 수 있고 뭐 고춧가루 같은 거 묻어도 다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이거 티비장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한 건데 6만 원인가? 아무튼 되게 저렴했거든요. 근데 되게 디자인도 괜찮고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 디귿자 이 부분이 저희가 원하는 대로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보다 훨씬 더 길게 쓸 수도 있고 아예 좁혀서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전신거울이 하나 있고 이거 티비도 오늘의 집에서 산 더함 제품. 중소기업 건데 패널은 LG 패널 쓴다고 하더라고요. 화질도 괜찮은 것 같고 스마트 티비여서 유튜브랑 넷플릭스 다 잘 돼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여기 이 귀여운 조명이랑 여기 이 큰 스탠드 조명은 이케아 제품이에요. 이 조명은 거의 이케아의 국민 조명이라고 알고 있는데 역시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인테리어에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밤에는 불 다 끄고 이 조명이랑 아까 그 동그란 조명만 켜면은 분위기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가끔씩은 이렇게 불 다 끄고 조명만 켜고 있기도 해요. 짠! 이 동그란 조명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름이 파도였을 거예요. 파도. 그리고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산 포스터 액자. 딱 이거 하나 두니까 확실히 집에 포인트도 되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어서 여기다 이렇게 두고 있어요. 깔끔하게 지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바닥에 아무것도 안 깔고 지내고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는 카펫을 까는데요. 카펫을 깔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베란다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세탁기랑 저기는 빨래통이에요. 맨 위에는 속옷, 여기 흰옷, 검은 옷, 수건 이렇게 <laughs> 놔서 빨래를 보관하고 있고, 세탁기는 LG 트롬 제품인데 이게 40만원대로 모델이 되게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건조 기능을 추가하면 10만원이 추가되길래 건조 기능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겠지 해서 10만원 추가해서 구매했어요. 여기는 분리수거함들이랑 쓰레기통. 그럼 이렇게 저희 집 소개가 끝났는데요. 집이 좁아서 별로 볼 게 없긴 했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